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정비TV입니다. 이 싼타페 차량인데요. 미션 오일 교환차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온도가 굉장히 낮은 것 같습니다. 온도를 보시게 되면 현재 온도가 5도네요. 현재 온도가 5도인데 차량을 운행하고 오시긴 했는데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미션 오일이 깨끗하게 배출하기에는 좀 온도가 낮은 것 같습니다. 스캔 데이터를 보고 온도 확인하고 온도가 충분하지 못하면 온도를 좀 높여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오일이 깨끗하게 배출되겠죠. 미션 오일을 교환하기 위해서 장비는 장착이 된 상태고요. 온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43,800이네요. 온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차량에 스캐너를 장착을 했습니다. 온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 온도 42도네요. 온도를 좀 높여서 배출하면 깨끗하게 배출이 되겠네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워밍업을 좀 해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고임목을 좀 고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도로에서 주행을 한다 해도 외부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오일 온도가 상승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실내에서 D 상태에서 D 드라이브죠. D 드라이브 상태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밟고 가속을 하지 않아도 온도가 빨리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이 상태에서 한 10분 정도 기다려 보면 온도가 최소한 10도 이상은 오를 거라고 봅니다. 지금 44도죠.
예, 지금 폐유입니다. 지금 미션 내부를 순환하고 있는 오일이고요. 지금 신유입니다. 새카맣죠? 이 오일을 이 신유처럼 깨끗하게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약간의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RPM을 한 1500 정도, 약 한 1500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약간의 스톨이 걸리기 때문에 미션 오일이 빨리 온도가 올라갈 거라고 보네요. 예, RPM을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미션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RPM을 많이 올리지 않고 상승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54도까지 상승을 했네요. 55도. 약간의 스톨을 했는데 88도까지 상승을 했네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지금 배출하면 오일이 굉장히 깨끗하게 배출이 되겠네요. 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폐유 신유인데요. 폐유 쪽이 지금 하나도 없죠. 신유는 지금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고요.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기 시작하죠. 거의 다 나왔네요. 약 6리터가 배출됐네요. 6리터가 배출됐습니다. 신유가 20리터에 있었거든요. 14리터까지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4리터 다 됐네요.
오일 색깔이 조금 나아졌죠. 네, 이번에는 차를 리프트하고 기어 단수를 변속해 가면서 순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어 단수를 바꿔가면서 순환시켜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바뀌죠? 5단. 네, 전륜만 구동을 했기 때문에 ABS 경고등이 점등됐죠. 이 경고등은 미션 오일 교환 다 하고 난 다음에 삭제하면 이상이 없죠. 자, 이번에는 N에서 후진도 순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후진이죠. 후진에서 30km 스쿨존입니다. 스쿨존 운행하고 있습니다. 기어를 빼고요. 온도가 80도 되네요. 이 정도 되면 또 배출해도 되겠네요. 예, 처음 배출했을 때보다 굉장히 깨끗해졌네요. 상상 이외로 깨끗해졌네요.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리터였는데 12리터까지 빠지겠네요. 12리터까지 빠지겠네요. 예, 12리터가 거의 배출 다 됐네요. 다 나왔으니까 크로스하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6리터를 주입하게 되면 이제 8리터까지 내려가겠네요. 8리터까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배출 다 됐네요.
오일이 엄청 깨끗해졌네요. 예, 다시 한번 리프팅하고 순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약간의 RPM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RPM 올려서 오일 온도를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는 1단 들어간 상태고요. 오일 온도는 78도, RPM은 1500. 이 상태에서 조금만 유지하면 온도는 80도가 훨씬 넘겠네요. 네, 이제 80도가 넘었죠. 이 상태에서 배출을 하게 되면 굉장히 깨끗하게 배출이 될 것 같고요. 이제 배출하고 슈니를 주입하면 오일 교환은 끝날 것 같네요. 예, 지금 이 상태에서만 해도 굉장히 오일이 깨끗하죠. 신유와 거의 똑같죠. 한 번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 12리터니까 18리터 정도까지 빠지면 다 배출되겠네요. 예, 배출이 다 됐네요. 거의 배출 다 됐네요. 이제 잠그고 슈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8리터에서 2리터 근처에 가면 종료하고 leveling 하면 되겠네요. 3리터 정도 되면 스탑을 하고 leveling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유와 미션 내부를 순환하는 오일이 색상이 똑같죠? 이렇게 순환시켜서 오일 온도를 높이고 순환시켜서 배출을 하면 굉장히 깨끗하게 교환이 가능하죠. 현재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이 미션 내부를 순환하는 오일인데 신유와 폐유가 구별 안 가죠. 굉장히 깨끗하게 교환을 마쳤습니다. 오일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많이 들어가도 안 되죠. 정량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미션 오일을 순환시키기 위해서 전륜만 구동을 했기 때문에 ABS 경고등 점등이 되어 있죠. 이 부분 코드를 삭제를 하면 되겠죠. 예, 경고등 나갔죠. 점등되었던 경고등이 다 삭제가 됐습니다. 이것으로 미션 오일 교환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